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 9월 20일 수요일인데 하루 종일 비가 올 예정인가 봐요. 지금 아침 일찍부터 비가 이렇게 오죠. 근데 이렇게 저희 이렇게 밖에를 내다보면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몰라요. 느낌이 없거든요. 근데 <laughs> 걸이대 뚜껑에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랑 제가 뭘 보고 하냐면 저기에 보면은 저희 분리수거하는 곳 여기 지붕 위인데 여기에 빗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제가 요거를 보고 아, 비가 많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가늠을 한답니다. 자, 오늘 비가 와가지고 걸이대 아이들 보기는 그렇고, 그래서 오늘은 예정에 없던 저희 틈새선반 아이들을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직 그 날이 계속 흐린 날이 많잖아요. 근데 또 해가 한번 나면 너무 뜨겁게 나가지고 이 아이들이 막 화상을 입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직 막 드라마틱하게 막 예뻐지지는 않았어요. 이제 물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와중이라 좀 더 있다가 보여드릴까 싶기도 했고, 또 맨날 똑같은 아이들 보여드리면 보시는 분들이 너무 지루해 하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 아이들을 아주 가끔씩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9월 1일 날 이 아이들을 찍고 지금 9월 20일이니까 20일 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지루하실 것 같지만, 자, 저랑 비가 오니까 이 아이들이 저희가 저층이어서 그런지 여기 앞에 이제 여기 난간 여기 대리석이 저기 밖에 외벽이 요만큼 나와 있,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난간 요거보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만큼 요거 때문에 그런지 여기 비가 조용히 이렇게 오늘처럼, 지금 오늘은 비가 조용히 와요. 이렇게 조용히 내리는 비는 하나도 들이치지 않고, 하긴 여기는 그 태풍 불 때랑 그 장마철에도 제가 이 아이들을 한 번도 들인 적이 없어요. 안쪽으로. 그래도 요 위에 아이들 뭐 얼굴에 조금 물방울 젖을 정도로만 젖었었고, 한 번도 막 이렇게 물이 흠뻑 젖고 그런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비가 올 때 요 아이들을 보면 너무너무 편해서 좋아요. 그래서 오늘도 요렇게 제가 한번 비가 오니까 한번 요 아이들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맨 위에 선반에 보면 아도데스 요거 되게 귀엽죠? 동글동글. 요 아이 아직 잠에서 안 깬 것 같아요. 이제 막 깨려고 그러는지 여기 조금씩 조금씩 입장이 벌어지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자, 제가 요거 레드베리 요거 얼마 전에 쇼츠에 올렸어요. 요거 너무 귀엽죠? 얘가 작년에 목대를 다 커팅을 해가지고 조그만 콩분에 심어놨는데 1년 동안 목대가 또 훅 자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완전 쪼꼬미 콩분이 이게 이 콩분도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그래도 정수분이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보세요. 손바닥 위에 이렇게 너무 작죠? 이렇게 작은 아이인데 요거를 보자마자 제가 아, 요거는 사두면 어딘가에 분명히 쓸 일이 있겠다 싶어서 샀어요. 사놨는데 얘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죠? 잘 어울리죠? 그리고 저희 집 아이들이 제가 그 가로깍지인지 가로곰팡이인지 그것 때문에 막 목대 커팅 엄청 많이 했잖아요. 이런 애, 얘도 목대가 많이 나왔던 애인데 다 커팅한 거예요. 지금 뿌리를 막 내리고 한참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많이 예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런용이 요거 은홍연 얘도 다 지금 뿌리 커팅, 목대도 완전 다 이렇게 깊이 심어줬어요. 요렇게 얘는 좀 요렇게 수형을 잡아줘야겠네요. 이렇게 자꾸 엎어지네요. 그리고 여기 석세실리스금 얘도 지금 목대가 길었던 아이인데 다 주저앉혔고, 얘도 롱기시마 얘도 목대 다 주저앉아서 완전 이쁘지는 않는 모습이지만 자, 요렇게. 그리고 여기는 백분 뽀얀 아이들 둘 이렇게 있고, 양진 얘도 꼬맹인데 얘도 뿌리가 이상해서 얘도 다 지금 씻어서 앉혀주네. 그리고 얘는 빌게이츠 독일 샴페인 얘도 새로 심어줬어요. 지금 보면은 거의 뭐 두 개 중에 하나 막 이런 꼴로, 세 개 중에 하나인지 두 개 중에 하나인지 이런 꼴로 다 거의 두 개 중에 하나는 되겠네요. 지금 보니까 얘도 새로 심은 애, 얘도 새로 심은 애, 얘도 새로 심은 애. 그러면 여기에서 5개 중에 지금 2개 빼고 다 새로 심은 아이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요 두 아이는 제가 거의 잘 안 보여드렸어요. 지금 여기 제가 이게 중문, 이게 가운데 문인데 이 가운데 문 안 밀었거든요. 안 밀어서 저 안쪽 아이들은 몇 아이는 또 못 봐요. 얘가 그쪽 끝에 있어가지고 잘 못 보여드렸던 아이. 얘는 프리티. 얘도 목대 다 커팅해가지고 작년에 내려앉혔던 아이인데 이제 목대들이 좀 올라왔죠. 이 아이도 퍼플 딜라이트일 거예요. 아마 이 아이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리고 요즘에 이 아이가 참 예쁘더라고요. 얘가 이두였어요. 이두였는데 온슬로우 이두였는데 여름에 한 아이가 물러서 갔어요. 물렀는지 뭐 해서 갔어요. 그래서 한 아이만 이렇게 따로 심어줬는데 요게 지금 놀놀이해지고 있죠. 얘가 언제부터 키운 2020년. 그러면 3년, 만 3년, 3월부터 제가 키웠으니까 만 3년이 좀 넘은 거죠.
놀놀이해지는 그 느낌이 참 예쁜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얘가 챌린저 스토리 철화, 얘가 요즘에 엄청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큰 화분에 심어줄 걸 그랬나 봐요. 블루 드래곤, 얘가 에케문스톤, 얘도 요즘 예쁜 것 같아요. 에케문스톤 얘도 예쁜 것 같고, 여기 콩분 쪼로로 요 화분 많이들 쓰시죠? 가성비 좋은 요 화분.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면 요 메비나금도 제가 다 뿌리 잘라가지고 지금 완전히 다 각목으로 떼어서 심어놨는데 지금 오늘 만져보니까 이제 뿌리를 조금 내린 것 같아요. 하나가 약간 흔들거리기는 하는데. 그리고 여기 샬롯 핑크루비가 요 두 아이가 하나, 여기가 군생이에요. 조금이 군생. 근데 같이 합쳐서 요번에 이렇게 같이 합쳐서 심어줬어요. 아직 물은 좀 들어야 될 것 같고, 요 아이는 메리네. 그리고 여기 흑장미, 얘도 여기 뿌리 다 잘라가지고 새로 심어줬고, 얘는 앞에를 보고 있죠. 이렇게 돌려볼까요? 핑크 샴페인. 얘는 얼굴을 많이 줄였어요. 지금 제가 얘도 뿌리가 안 좋아서, 근데 지금 만져보니까 이제 단단하네요. 보니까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거를 8월 26일 날 지금 제가 그 깍지 소동 일어나서 <laughs> 8월 26일 날 심어주고 자꾸 하엽이 이렇게 있죠. 요거 이제 뿌리 내렸다는 증거예요. 지금 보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 보니까 잘 뿌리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돌려볼까요? 이 아이보리, 이렇게 제가 이제 저 앞에 찍을 때는 이렇게 돌리지만 또 이렇게 며칠 놔뒀다가 또 얼굴 찌그러질까봐 또 반대로 돌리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보면 여기 콩분이들, 얘는 잎꽂이 아이인데 이렇게 한번 심어줘 봤어요 지금. 그리고 펜테라, 얘도 되게 빨간 아이인데 아직 물이 덜 들어왔죠. 멀로도 이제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사과꽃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사과꽃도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제스타 1,000원짜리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에쿠스 스타마크 얘가 지금 저 안쪽에 있어서 제가 이게 지금 덧대어져 있어서 한 겹 덧대어져 있어서 요 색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가 제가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자꾸 이렇게 놀놀이한 색감이 또 예쁜가 보네요. 그리고 여기, 얘네들을 제가 안 돌려놨구나. 이쁜이들을. <laughs> 요거 정스 소녀분. 여기 제가 4개가 쪼르르 놔뒀었는데, 하나를 팠어요. 하나를 너무 그 얼굴이 자꾸 소멸돼 가고 있어서 파가지고 다른 데로 더 작은 본으로 옮겨주고, 요렇게 요 아이들이랍니다. 얘네들이. 요 아이들 요렇게 얘까지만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자, 요분 좋아하시죠? 자, 이 아이들. 이 화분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와인피치. 얘가 와인피치죠? 제가 얘 너무 예뻐갖고 와인피치 금을 요번에 샀어요. 이거는 와인피치. 블루 미니마. 자, 얘도 예쁘죠? 루비 브러쉬. 얘도 요번에 새로 심어준 아이. 여기에 있던 아이 다른 데로 가고, 다른 데로 갔나 죽었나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얘가 여기로 이사하고. 자, 로미오, 로미오, 로미오. 아, 예쁘죠? 로미오 예쁘죠? 얘는 멜로망스. 얘가 물들면 되게 예쁘던데 얘가 지금 완전 무슨, 이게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쬐까맣게 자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됐어요. 자, 마리아금 애기. 여기도 너무 귀요미 타인버거. 자, 얘도 새로 심어주네. 다 지금 저희 집 다 새로 심어줬어요. 그리고 탑핑크. 얘도 새로 심어주고, 얘가 그 화이트 샤넬이에요. 화이트 샤넬. 화이트, 그 가운데 화이트 느낌 하나도 없죠. 그리고 오히려 뒷장으로 약간씩 붉은 빛이, 손톱도 살짝씩 빨간 빛을 내주면서 요렇게 크고 있네요. 요거는 요번에 벨라도나. 요거 화분 자, 보여드릴게요. 화분 5개 쪼르륵 놓고 싶어서 요 벨라도나 지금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로 옮겨줬어요. 이렇게 5개 쪼르륵 같이 있으라고. 이렇게. 그리고 얘도 새로 심은 아이. 얘도 지금 뿌리 이제 내린 것 같아요. 아담. 얘는 뿌리를 너무 못 내려가지고 얼굴들이 지금 다 소모되고 있어요. 얘도 물 주면 예쁘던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제 닉네임이 써있는 그 집 화분에 폴라리 아트 이렇게 있고요. 라울금. 이 아이도 아르레 델슌가 그 아이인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근데 이 아이도 목대를 다 잘라서 심었고, 아, 여기 아까 보여드렸구나. <laughs> 자, 요렇게 비 오는 날 아직 막 예쁘게 막 그렇게 막 진하게 물이 들어오진 않았죠. 그래도 비가 와서 이 아이들을 한번 선보여 드렸어요. 비 오는 수요일, 수요일엔 빨간 장미라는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자, 수요일날 비 오는 수요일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